그냥 모르고.
어, 그러게. 아니, 내 핑크 바닥을 본 적이 없거든. 근데 그 태민님 부서진 거 보고 봤는데 진짜
살짝 풀어라 씨. <laughs> 코너 지렸다 와.
아, 좋았는데. 아, 씨, 먼저 치러 나가지고 이걸 쳐가지고 아.
두 번 다 두 번.
승준 힘들면 교체라니까 왜 교체 안 합니까?
안 힘들었는 것 같다. 안 힘들었는 것 같다.
장난 장난.
생각 못하고 있었다.
밖에서 이야기하고 있었어.
첫 번째가 뭐 넣었어요?
저번에
임팩트인가 동효 슛.
내가 롱 주고, 동해 약간, 골키퍼 1대1 약간
아, 동효 슛. 아.
아, 아다리라고?
터치하시는.
기억나고 재수.
아니, 진짜 좋았어. 아니, 햄이 움직이는데 아무도 이렇게 선만 잡더라고. 그래가지고 던져봤는데.
형 회심의 슛이었어요. 진짜 좋았어요.
내 최선이었다. 굴러가고 있었어.
<laughs> 최고의
아, 근데 뭔가 기술력 있게 약간 딱 노려서 딱 넣은 느낌이었는데, 느낌이.
아니, 공을 잘 잡고 슛까지 간 게 잘했다.
동효 형이 저 풋살을 신고 와서 더 잘하시는 거죠?
아, 되겠다.
플러스 플러스 얼마짜리예요?
아, 진짜. 좀 천만에
와.
몰랐나?
저 20만 원,
우리가 3했다.
진짜요?
구장비 맨날 걸려가지고,
이거 내가 부담이 따라가면서.
오, 영대!
얼마예요, 근데?
20만 원 할걸?
똑같은 거야 이거.
이분 뭐 네오?
아닌데 이거 아, 아니 저
오렐리아 네오인데요?
아니다.
재팬.
저 재팬인데요.
아니, 바로 보자, 한번.
오렐리아 네오 재팬.
아니, 이렇게.
나 잘 몰라가지고.
아, 다른 거, 다른 거.
아니 다르다. 이거 앞에 게 니는 이렇고.
네오 아니다. 저건 네오 아니고.
모다를 시다 보면 아니야.
아니. 잘라 대표. 저건 잘라 대표.
달라.
응. 잘라 대표.
나 미지는 잘 몰라가지고.
이거 보니까 신발 안
신발 안 중요하지.
<laughs> 이거 신발.
미준호 볼 넓어?
모르지.
이준호가
자기 발이
와!
어허, 잘했다.
아니다.
오, 쌤 웬일로.
발꿈치 안 나.
저 발볼 조금 이상합니다.
칼발 아이가. 아, 이상하다고?
이거 그래서 내 이거 신는 거다.
저건 넓은 거 아니다.
예, 이건 넓습니다. 좀 편해.
아, 넓나?
예.
아, 진짜요?
미즈노 약간 넓은 걸로 유명하잖아.
미준호 한 번도 안 신어가지고.
이게 칼발일 것 같은데.
이거 발에 맞춰진다.
발이 좀 이상해.
야, 뭐야 평범하다.
Good, good.
그러니까 웬만하면 다 맞다.
여기서
아, 다 맞아진다.
무난하다. 아, 맞아, 맞아.
어.
무난하다.
내가 안 무난한 거 신어가지고 잘라 신는 거야.
한잔 했나?
아, 맞네.
자른 거, 자른 거.
잘랐다. 잘라 편하더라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네. 와.
아, 커스텀했다.
하나밖에 없어.
또 태연이 키퍼냐. 아.
모른다 사람들 근데. 관심 없다 내 발에.
그때까지 저희 마신다 이거.
벗겨지는 게 웃겨. 내 발에 관심 없다.
아, 맞나, 안 마시나.
오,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마무리.
아, 빨갛으면.
슛해라 슛!
왔다.
아, 맞는데.
다행이다. 야, 이거 하면 이겼으면 이겼다.
아, 근데 다 빵빵빵하다 멤버가. 와.
와, 씨.
저분 되게 잘한다.
응.
센스 있고 컨트롤 있고 기본기.
노승한 느낌.
누구 말한 거야? 헌주?
아,
센스 있어.
기본기도 좋은 것 같아.
잘해, 잘해.
니 이렇게 터치하시면 못 보게. 롱포.
진짜
레프라!
벌써 상사라고?
잘한 잘해 잘.
그렇지. 아니 벌써라니. 33살 되면은 상사잖아.
33, 33, 33.
아니죠. 상사라고.
상사지.
14, 이게 20대부터 해도
마무리.
30대 중반이면 우리가 한 33살, 4살 때 상사했어.
와, 까비 잘했다.
상사잖아.
자, 맞지?
아니 근데 해군이면 좀 빨리 할 수 있겠다.
나도.
해군 좀 더 빨리 나.
근데 니는 못 간다.
저 위에 올라갈 사람이 많이 없어서.
와우, 골이다. 씨. 나 있었는데, 나 29살째 있었 상사.
연지는 상사잖아.
상사지.
상사진, 상사진.
아, 다 달았어.
어, 다 알았다.
그냥
그 상사.
몇 살이에요?
해군이다 이거 해군.
9, 9.
그거 오면 나 5살.
31.
32?
31.
아, 31. 와.
나도 있었어. 나도 군대 있을 때 29살.
31이
상사 지내면 모르겠네.
진이면 중사죠.
이제 상사 될 사람, 상사 될 사람.
<laughs>
그러니까 준상사 이런 느낌. 진짜 상사 되기 전.
전 여친 진.
요새 상사 되기는 별로 안 어려울 것 같은데.
상사가 세 개 아이가?
왜요? V 세계.
어, 그렇지.
어, 거의 세 개 맞지? 그 원사 이런 게 그 별 있는 거지.
상사 위에
어.
어.
원사.
그 엄청 까리하던데.
어,
까리하지.
근데 그거는 시험 쳐야 할 수 있는.
그건 약간 특수보직 같은?
나이스. 잘 풀었다. 잘 풀었다. 잘.
그거랑 소위 그걸 뭐라죠?
내 친구 원사 있는데 그게 이제
소위 중위
아니. 그 부사관이 소위 내려가는
상사까지 하고 짬밥 된 사람이 원사 되면 돈을 많이 버는데 처음부터 시험 쳐서 원사로
<laughs>
준이라 그러나?
들어가는 사람이 있거든.
맞죠?
아, 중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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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준이라 그러나?
아, 원사는 많이 벌지.
검은 색깔 다이아가. 검은 색깔, 금색 다이아나.
준위가 많이 없잖아. 준위가. 원사 많이 벌지.
금색 다이 맞아.
어, 금색 다이아가 중위.
준이 달지 원사 달지 모르잖아요.
<laughs> 헌주가 씨.
준위가 돈 많이 벌지.
갈리지, 이렇게. 시험을 딱. 와!
아, 준위가 간지나지, 간지.
일 많이 하잖아요. 일 많이 하잖아요.
와, 잘한다.
아, 나이스.
준이가 살짝 그 정비 이런 쪽으로 많이
아,
아, 아니, 근데.
<laughs>
시험 쳐야 되기 때문에.
다리 엄청.
누가? 아, 맞아, 맞아.
아, 내가 뭐 두 명 나왔다.
누구한테?
아.
잘하긴 하는데
시우 완전 유명하다.
확,
회사팀이라는데?
춘추포에서.
아, 그럼 다를 수도 있고, 뭐.
응, 아,
마산 92, 시, 92 맞나?
또 다를 수도 있다.
아니래. 회사팀이야, 회사팀.
편의점?
아니, 씨.
뭔데? BF 리테일.
아, 수비 열심히 했다.
근데, 아우,
나이스. 아, 영대 태클 잘했는데.
용원이 많이, 진짜 많이 늘었네.
직업은
운동장이죠.
키퍼가, 아, 맞네. 이 팀이 밀리지 않는데 골을 못 넣네.
누가 공무원인데?
아, 공무원.
9.
우리 공무원 별로 없지 않나?
고마워, 거의 없지.
그리고
대기업이 너무 많잖아요.
되게, 되게 많지.
상향 대기업 아니에요?
아, 상대 대기업이죠. 여기 대기업, 여기 대기업.
어,
나 아니지.
이거 대기업이에요.
어, 맞지? 아마 말다.
아, 처음에
근로복지공단 전국에 있는데.
처음이었어요. 며칠 전에 그거 갔는데 일반
아니다.
오늘 어디
백투 찍었어.
가슴 사진 찍었다.
형 있었어요?
아니, 나 약간에.
어.
누가 찍었을 때? 얼굴 안
저번에
와, 빠르다, 템포.
아, 진짜?
정확한 남자?
3번 방.
아, 잘했는데.
한 번만?
아, 진짜?
진짜 다 잘한다, 진짜.
4번 아니 흰색 방 아니다. 흰색.
동영 형이 포함 진짜 잘한다.
세금경은 3번 방이었는데.
일단 흰색방은 형이 정신병원 아니야?
4번이었는데. 4번 방이었는데.
4번이겠지. 어.
연구실 옆에.
어, 그럼 4번인데?
아, good.
그러면 2번 방, 2번 방. 2번이네.
근데 형 병원이잖아요.
아, 이번 방이에요.
어.
같은 병원.
아니다.
같은 병원이요?
아니야, 다른 병.
아, 다른
어.
잠깐만, 어디에요?
나는 수석병원이고.
투석병원.
내 기억이 <laughs>
대기업은 아니고.
나이스다.
너무 어떻게 한다.
아니다.
아, 근데 병원도 기업이에요.
너무 어때는데. 아니다. 아, 근데 이제 뭐 대학병원이나 그래도 급 높은 데는 좀,
아, 나이스.
기업을.
우리는 약간 공공기관 같은 느낌이야.
기업, 내가 반 공무원이고.
전국에 깔려있지.
난 그냥 난 일반 내과고.
아니 근데 그것도 사업체잖아요.
조됐다.
맞지?
그 사익을 추구하잖아요.
아니다, 여긴 아니지.
와, 나이스.
와.
여긴 아니지.
아니, 창원병원만 아닌 거예요.
여긴 아니지. 창원병원 아니고.
영민구, 영민구!
창원병원 뭐, 그 진료할 거 아니에요.
A가 많이 밀리는데.
필요하지. 그 나라를 위해서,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일하다가 다친 사람들, 여기로 다 간다.
아,
산재 뭐 약간 팔 다리 잘린 분 뭐
산재병원 그냥 산재병원. 그런 사람 많다. 팔 잘리고, 손가락 잘리고.
거기서 그냥 일하는 의사는
나라에 그냥 약간,
원래 의사랑 똑같이 받아야 돼.
좀 좋다. 딱 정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그런 거 같더라고요. 그 갔는데 검진 받으러 갔는데 진짜.
그냥 아들 여주시죠.
<laughs> 와.
예, 일단 한 10초 만난다.
A가 많이 밀린다.
맞죠? A를 좀 섞어줄까요?
아,
아,
아, 근데 A가 괜찮다 하니.
진짜 없겠다. <laughs> 와, 저런 거 얼마나 받지 싶더라고요.
창원병원, 진짜 산재로 할 거 아니면 굳이 갈 필요 없지.
저는 무슨 그 대기업 쪽에서 인사 들어가야 되는 검사 받아야 되는 거.
마무리다.
와,
와, 근데
어우, good, good, good.
그거 뭐라 하더라. 청력 검사냐 아니 그걸 대기업체도 들어가면
Nice, nice, 형님 good.
아, 아,
그 전 검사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받아야 된대요. 특수 청력인가.
어.
그거 한 3만 원 달라고. 10초인가 끝나는데
그 돈 내고 해야 되나, 그거를. 처리 안 해주고.
그것만 소음만
어,
회사에서 해주고.
추가해가지고 해주는 거예요. 예? 회사에서 해주죠.
아.
해주는데 3만 원 달라고. 와, 진짜 근데 치과 의사는 얼마 들어갈까 <laughs> 싶어가지고. <laughs>
거기 돈, 치과에서도 그렇게 많이 안 나오지.
그래요.
싸다, 싸.
그래도 한 1200 이렇게 안 벌어?
저는 기본 의사는 1,000 이상이지.
원래 의사를 하다가 이제 나이 들어서 이제 그쪽으로 빠지시는 분들이
그런 사람도 좀 많지.
<laughs>
보건소 가가지고
어.
응.
그런 느낌이지. 보건소 같은 느낌.
좀 많다.
와, 설마. 어우, 씨, 다행이다.
몇 대 몇이야?
2대1.
와, 막상 막하네.
아니지. 계속 밀고 있다, 이거. 막상 막상 아니다.
아니, 그래도 전술이면 좋은 거지.
전술 좋은 게 아니고 밀려서 밀리는 거 전술이 좋은 거야.
우리는 2대 5 이겼는데.
우리 결정 갑니다.
와, 저걸 막어.
거기 뭐야?
어, 그렇게 빨리 가나?
응, 누가?
아니.
아, 누구 갔잖아요.
안 갔어?
아니다, 안 온 거지.
응.
우리 팀에. 아, 우리 팀. 한 명 갔다면서요.
여기 있는데.
왜?
내가 있어.
아, 차이가 너무 아프다.
Good good. 좀 세게 하긴 하네.
아니, 안 가네 그거. 그
보였는데 뺏기니까 바로 뛰어나왔다 이제.
그러니까 근데 열정은 좋은데 깊네.
왜? 거기구나.
응급실. 내가 응급실. 뭐 근데
어, 피부 좋은데.
응급실만 볼 수 있다.
피부예요.
어, 그러니까 잘하네.
이거
놀아, 놀아, 놀아.
내가
마무리! 아, 원터치 하지! 아, 원터치 하지.
아, 그쪽. 맞아, 맞아.
내가 그 편의점 주변 맨날 어스름
겁나 많이 뛴다. 와, 진짜.
주?
저 반대 한 번만 딱 보면 좋은데.
와, 까비 잘했다.
한번 군데 가보자.
아, 너무 아프다.
간호사라는 건강검진센터죠.
아, 방사선사.
거기.
아, 검진센터에.
증진센터.
너무 잘 모른다.
건강증진센터.
걸어먹고 있어.
건강검진.
아, 나이스.
뒤에 클라 있어요.
나이 좀 있어 보이네.
2분, 2분!
민주쌤.
2분, 2분.
태훈이 형 크긴 크지.
아, 절대 없는데. 와, 수비 몇 명이고. 오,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이렇게 치면 못 껴서 이렇게 치면
Good 플레이. 나이스.
엔터
밟아줘. 와, 태현이 수비 존나 잘한다.
이건 들어왔다고.
뛰는 것 같은데.
와, 진짜.
놓고 와야 돼, 놓고 와야 돼, 놓고 와야 돼.
민수.
아니 대상이 있잖아. 그 킥고싱.
근데 민석이 형을 잘하면 민석이 형이 하라 하는 거고.
와!
아, 수야 상이요.
<laughs>
욕은 하지 마, 이길이. 쌉치라. 아, 진짜 큰일 났다.
아, 잘했는데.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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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넘어갔다, 넘어갔다.
와!
잘 버티네. 잘 버티네.
화이팅 화이팅!
실력인데 어쩔 수 있나.
민석도 알지 않을까요?
어, 알았어, 하겠지. 근데 팬텀은 나가니까 이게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관점이.
아, 까비, 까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진짜 많이 뛰신다.
응.
4명? 3명?
그래서 제가 편해요.
진짜, 진짜, 진짜 많이 뛰어, 다들.
<laughs>
원래 있던 형 나갔다 새로
수비 내려오면 느린데 저.
아, 다들 진짜 활동량이 너무
골키퍼 4명이라네.
키퍼 졸라 잘하더라. 키퍼 3명.
이렇게 뛰니까 매칭대 안 뛰지, 웬만하면.
그 잘한다는데 호잉도 더 잘한다는데.
진짜 존나 잘하더라. 해봐 했다 이거. 풋살 키퍼.
아, 소리
어디서 나온 거지?
진주에서 왔는데
다이버.
진주에 잘하는 사람 많다 이거.
이게
진주에서 잘하는 팀에서 창원에 내려와가지고
하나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붙어줘야 돼.
와, 근데 오자마자 팬텀을
와! 나이스.
근데
와, 항현이.
형한테 얘기하면 돼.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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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진주는 풋살이 활성화돼 있더라. 풋살장도 많고.
막공 해야겠다.
양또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A가 이겼으면 좋겠다 한번.
거기는 풋살 문화가 지는 팀이 음료수를
아, 형상만 잡아야 되는데.
어?
그래서 음료수 다 빼먹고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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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이겼으면 A랑 동점인데.
내기가 있어.
A가 이겼으면 좋겠다 한번.
아, 안 되는데.
아무 말 안 해도 지는 팀이 제가 음료수 계산할게요.
Good.
알지,
근데
그건 계산. 아니, 근데
차라리 비겨라.
아, 상현 진짜 잘한다 근데 진짜.
차라리 비겨라. 차라리 비겨라.
상현이 진짜 잘한다.
한 8년 전에 했을 때는 그런 거 없어.
풋살 사장님 좋아하겠다.
막공 막공 막공.
그때는 풋살이 활성화됐어.
막공이야 민준아. 공 아껴 공 좀 아껴.
진주 공차는 사람이 많아갖고.
물 안 먹겠네, 사람들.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음료만 먹겠네.
근데 지면 우리가 내잖아요.
아, 다행이다.
진짜 짜야 된다.
지면 우리가 그러니까 잘하는 팀이랑.
끝.